창녕조시명당, 교환호 시가정, 조상님들 극락왕생을 빌기 위해 정성껏 차렸습니다. 세 제자의 선인선관 신령님들이 합의동참하시어서 창녕조시명당, 교환호 시가정 조상님들 극락왕생 빌기 위해 계룡산 천신고 땅 신령님과 합의받아 일사 잘 끝내기 위해서 천신고를 풀며 옥황상제님께 창녕조씨 가정 막힌 통로를 열고 모든 일들을 원활하게 풀리기를 기원하며 천신고 오색천의 매듭을 풀면서 빌었습니다. 밀양박씨 제자가 천신고를 풀었습니다. 창녕조시명당, 교환호 씨가정 조상 극락왕생도 풀고 가야 하지만 그 전에 굿을 많이 했던 집안이지만 딱 한 분을 제대로 보내지 않아서 신의벌전, 조상벌전, 인간벌전으로 살로 막혀있는 자손나비 조상신 한 분을 열심히 풀어드리고 살을 풀었습니다. 창녕조시역의 대한가중 만사가 대기라고 백사가 여의로다. 멀 원자의 근접근자 단일행자 몰래자의 출이방래할지라도 노중액살 제쳐주고 동해 가면 재수소망 서로 가면 만고복덕 남해 가면 소원성취 북에 가면 수명장수 동서사방 재물들을 다물다물 휘어다가 서기발로 낙고채고 오색발로 전법하니 창녕조시명당 교환호 씨가정 소원성취 내리시고 살풀이에 소원성취 발언하여 태평성대 이루도록 도와주세요. 빌고 보니 창녕조시명당 자손나비 사고가 보였고 조심하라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기도하고 빌었지만 결국 사고가 났고 사고 난 거에 비해 타박상만 생겼다 합니다. 아예 사고가 없길 바랬지만 사고가 나서 마음이 아픕니다. 연세도 있으신데 말입니다. 잘 낳길 기도해드려야겠습니다. 백정의 조상신, 지하세계 지옥세계에서 영가들을 인도하는 저승사자, 자손이 잘 풀어드리면 천상세계로 올라갈 수 있었는데 어머니께서 굿을 그렇게 많이 했는데 이 분을 찾아주지 않아서 자손나비들이 아프고 힘들었다고 합니다. 조상신이시여, 염불법문 많이 듣고 금일길신 좋은 날의 법사님 낭송하에 호호탕탕 넓은 길로 극락세계 돌아가서 왕후장생 복덕제 왕생극락 연결종천으로 돌아가셔서 이정성 이발원으로 정성덕을 입혀주고 공든덕을 입혀주고 기도덕을 입혀다가 정성 끝에 영화주고 정성 끝에 경사주어 이들고 받들어서 안과태평 하옵식의 희망점지 하옵기를 비나이다.
그래서 내가 길러서 내가 전도했다. 어떻게 보면 나는 사자다. 사자하고 똑같아.
내가 사자로 앞세워서 이 집을 불려주고 이 집을 인도하고 그거는 안 했지만은 오늘 조상들 내가 다 했다.
예.
그러면서 나는 닦았어.
예.
니네들이 열어줬다면 난 벌써 갔어. 내가 신이로다.
그러지요.
내가 지옥 끝에서는 신이로다. 이제야 내가 천상으로 가는데다.
아이고, 잘하셨습니다.
지옥에서 이제야 천상으로 가는구나.
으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좋은 대로 왕생극락 가십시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이제야 다 데리고 가네요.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그 싹 모시고 가는 동안 이 집안에 병마 있거나 병마도 싹 걷어가시고 애국낙서 있으면 싹 걷어가시고.
<laughs> 네. 네. 싹 가져가려고요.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지금아.
왜냐면 여기 다 차고 먹을 만큼 먹었어. 근데 딱 한 분만 찾아서 모시고 갔으면 이 집 조용했어.
예.
아시죠, 선생님?
아이고, 예, 그러지요.
그분 하나만 찾으면 될 것을 안 찾아서 그랬어.
<laughs>
여기 청춘영가들이요, 빌 만큼 빌었고 받을 만큼 다 받았습니다.
예. 그러지요, 그러지요.
저도 놀 만큼 놀았고요. 근데 뭘 또 더 대우받아. 근데 여기 제자는 아이고 그래도 아니라 이거야.
그렇지요. 그러면요.
자기는 다 풀어주고 했으니까 원만큼 풀 거 있으면 다 풀고 가라 이거야. 이렇게 가는 거 아니라는 거지.
그러지요, 그러지요. 음,
근데 그거는 아닙니다.
음.
놀려고 온 거 아니니? 자기네들도 다 풀고 배부른데 뭐. 이 배부르면 또 갈 거 안 가.
그래요.
그니 딱 가겠습니다.
<laughs> 예, 들어가세요.
삶이 힘들지 않나요? 말하지 않아도 같은 공간 속에서 같은 마음으로 소통할 수 있습니다.
동서남북을 계시고만 천상천하 정부 신당인당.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들을 수 있는 무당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